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대나무하고 참나무를 이용해서 장미 집을 만들어 줬잖아요, 몇 달 전에. 근데 참나무에서 가지가 뻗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보면 이렇게 가지들이 밑에 쭉 나왔어요. 근데 더 신기한 건 이 나무를 제가 거꾸로 박았다는 거예요. 위에가 더 굵고 밑에가 더 가늘잖아요. 그리고 여기 나무 가지가 뻗은 모양새를 보면 밑으로 살짝 쳐져 있죠. 쳐졌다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제가 연필 깎듯이 엔진톱으로 깎아가지고 큰 망치로 때려 박았죠. 심은 게 아니고. 근데 그것도 거꾸로 박아 놓는데 싹이 이렇게 실하게 올라왔어요. 와, 너무 신기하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야기를 펼쳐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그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 감독의 작품 희생이라는 게 있거든. 어, 그 영화 전체 내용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영화 속에서 할아버지가 바닷가, 할아버지가 손녀하고 바닷가를 걸으면서 죽은 나무, 죽은 나무고 서 있고, 거기에 이제 나무를 이렇게 동그랗게 돌로 이렇게 장식을 해놓고, 그리고 이 손녀한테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죽은 나무야 이건. 모래밭에 있으니까. 바닷가 모래밭에 나무가 자랄 리가 없지. 근데 모래밭에 있으니까. 근데 이 할아버지가 손녀한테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죽은 나무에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마음, 똑같은 정성으로 물을 주면 이 나무가 어, 잎이 나고 꽃이 핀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거든. 근데 아, 수나미하고 같이 이 작업을 했으니까, 이 장미 터널 작업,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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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억나지? 이 나무 봐봐. 이 나무 싹이 났어. 이렇게.
어,
신기하지?
그렇네.
니네 말, 니네 요즘 쓰는 말대로 개 신기하지?
어,
어. 아빠가 이걸 어떻게 했어?
연필처럼 깎아서 박았지.
그렇지? 엔진톱으로 연필처럼 깎아가지고 그 큰 망치로 두드려 박았지, 땅속에다가.
음, 음,
그런데 싹이 났어. 아빠가 이거 심을 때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알아?
박을 때.
박을 때?
응,
어, 심은 게 아니라 박을 때지.
어, 박았잖아.
<laughs> 어, 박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기에서 가지가 뻗어가지고 더 올라가면 장미 넝쿨이 음, 더 이렇게 올라타기도 편하고 이 모양이 더 풍성해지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음, 음,
그러면서 박았어.
싹이 났어.
음.
자, 그러면 옆에 치 볼까? 이놈? 이쪽으로 와봐. 거기에서 찍어야 되겠다. 요거 싹이 났지?
어.
또 밑으로 봐봐. 밑에 여기 싹이 났지? 이제 나무 가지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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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옆에 와봐. 이놈은 또 더 커요. 가지가 이렇게 크게 뻗었어.
와.
오늘 깜짝 놀랐다니까? 갑자기 보고. 그런데 이 참 그 뭐랄까? 다시 내려가 볼까? 이 장미, 작은 장미잖아.
음.
근데 이 작은 장미와 이 장미 터널이 잘 어울리겠구나. 그 생각을 했다는 거지, 아빠는.
음.
그리고 이게 가지가 뻗으면, 가지가 안 뻗으면 단순히 이걸로 끝이지만, 가지가 뻗으면 녹색과 장미꽃이 참 멋있겠다.
음.
어. 수남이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어 뭔가 일을 성취하고 싶을 때 이 막 그 열심히 하는 건 좋아. 열심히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그게 어, 안 좋게 비칠 때가 있거든. 그게 뭐냐면 어, 욕망한다라는 음, 걸로 보일 때, 내가 저거 아니면 내가 죽겠거나, 예? 저걸 이루지 못하면 내가 어, 진짜 죽겠구나 라고 싶을 정도로 막 알탕갈탕 뭔가를 하면 사실은 그건 음, 그 일을 좀 아름답게 성취해 나가는 과정이 아니고 뭐랄까 자기를 갉아먹는 과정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 그 정성이라고 하는 건 좋은 마음, 아 이렇게 하면 아름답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예, 생각만으로도 이런 신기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 음.
음.
알겠지?
음.
그러니까 수남이가 살아가면서 어, 내가 뭐 어떻게 되고 싶어 라고 하는 어, 이거 어, 설정을 해놨지. 설정을 해놓으면 그 설정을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은 하지만 그 노력이 막 진짜 죽기 살기로 하는 노력은 어, 보기에도 안 좋고 결과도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하다라는 거지. 그 결과물을 이루어냈어도 그건 아름답지 못하는 거지. 자기 어딘가는, 어, 자기 마음 한구석인가 어딘가는, 또는 음, 타인의 마음 어딘가는 어, 큰 상처, 구멍 막 이런 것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이 나무를 오늘, 이게 우리가 작업을 이월 달에 했나? 아마 이월 달에 했을 거야. 수남이 그 이월 말쯤 했을 거야. 수남이 개, 계약하기 전에 하자 뭐 어찌저찌 하면서.
음.
근데 이월 달에 했는데 싹이 이 정도 났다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고, 이걸 보면서 아, 좋은 마음이 이 그냥 통나무에도 엔진톱으로 막 잘라버렸으니까 사실 죽은 나무지, 그치?
음.
이 죽은 나무에도 싹이 나오게 하는구나 라는 <laughs> 그런 감동을 오늘 갑자기 느꼈네. 그리고 아빠, 아빠가 옷 입는 게 좀 요상스러워가지고, 에, 사람들한테 좀 오해를 <laughs> 사기도 하는데, 근데 이 옷은 뭐냐면 그때 프랑스 친구였던가 독일 친구였던가가 놀러 왔는데 이 옷을 아빠한테 선물을 했어. 응.
음.
근데 어, 웃기는 얘기지만 아빠한테 선물했으니까 아빠가 입었어.
음.
그런데 어떤 친구가 이제 동네에 어떤 친구가 갑자기 아빠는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그게 뭐냐면 내가 선물 받아서 내가 입었는데 그랬어. 그랬더니 아니, 선물은 당신한테 줬지만 주아씨 입으라고 그걸 선물한 거지 당신 입으라고 선물했겠어? 그러는 거야. 어.
음.
근데 아빠는 그 거기까지 생각을 못한 거지. 아빠한테 선물을 줬으니까 어, 아, 길수가 입어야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한 거지. 어. 아빠 수준은 여기 이 정도까지밖에 안 돼 사실은. 그냥 있는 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실행하는 아주 단순함. 응? 근데 이것이 가끔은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되지만 아빠 인생에서는 단점으로 작용했던 적은 오해받는 일 말고는 없었어. 다 장점이었지. 이런 거. 단순함이 이렇게 죽은 나무에서 싹을 움트게 한다. 이제 올해는 꽃은 안 피었지만 내년에는 꽃도 피고 도토리도 열릴 것 같아. 응? 도토리 나무거든? 그러니까 우리 수남이 유월 삼일 날부터 전주에서 이제 새로운 고등학교 일 학년 생활을 시작하는데 열심히는 살아가되 어, 막 그, 그 너무 이렇게 힘들게 열심히 뭔가를 하려고는 하지 말아라. 알았지?
음.
안녕.